물감통 만들기? 아, 물감통 만드는 중. 본드로? 목공 본드를 막 떡칠을 해버려야 돼. 잘 붙더라고.
이게 딱 떼놓으면은 단단해요. 저기 그, 그 자기 그 새집 만들라고 갖고 온 거, 그것도 다 그냥 본드로만 했더만.
예. 그래요?
예.
새 집도 만들어야 돼요. 자기 만들 거 많네요. 이게
새집도 만들어야 되고.
네, 물감이 서있게. 이 나무라서 그렇게 본드만 붙여놔도 단단한 거예요?
그러면 잘만 붙으면은 본드만 있어도 단단해요.
<laughs> 물감이, 유화 물감이 거꾸로 자빠져 있으면 그 뭐야 기름이 흘러, 흘러갖고 지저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딱 세워놓으면 좋겠는데 섬세한 손놀림. <laughs>
됐어요?
네, 됐지.
한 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자들은 어떻게 붙이는 거예요? 각도를 살짝 자빨쳐서?
저 얘하고 얘하고 이제 놔놓고 말도 놔놓고 얘하고 얘하고 붙여.
그거는 무슨 원리예요?
어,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여기 받치라고. 그냥 이렇게 놓으면 여기 미끄러져 갖고 아까 내려오더라고.
아, 그럼.
어? 이렇게 이렇게 넣는다고. 다시
아,
여기 먼저 이렇게 붙이고 여기 물감 여기 받쳐줘야지. 아, 그냥 이렇게 요거만 하려니까 이렇게 이거만 하면은 여기가 각도가 이게 물감이 좀 미끄러져 떨어지니까
아, 아.
이렇게 붙여서 안에 넣으려고.
그럼 한 개씩 한 개씩 붙여야겠네요.
네.
그만큼이 위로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딱 하면은
내가 볼 땐 그렇게만 딱딱딱 돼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똑같아.
그 밑에 굳이 안 붙여도.
굳이 안 붙여도 되긴 되죠.
그래 너무 높아질 것 같아요, 그러면 제시.
앞으로 관계없어요.
관계없어요? 하는 사람 마음이지 뭐. <laughs> 그래. 만들고 싶은 사람 마음. 각도는 그냥 반드시 붙이면 되겠네요, 걔는.
네?
그렇게 그냥 반드시 붙여놓으면 되겠어.
음. 이렇게 딱 놔놓고.
가 옆에다 기대놔도 되겠네.
그렇게. 그냥 그 아래쪽에다가 풀을 많이 붙여불고 그냥 그거 갖다 딱 붙이면 되겠구만.
여기 홈이 있어서 풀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홈에 풀이 들어가면은 나중에 지탱이 더 될 것 같으니까.
잘 붙더라고. 섬세하네요.
이거 뭐, 네.
이제 꽉 끼워버려도 되겠네. 근데 촘촘히 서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그게 딱 끼게.
이렇게 이 상태로 끼면은 이게 한, 어, 이렇게 들어가면.
응. 충분하니까.
그러니까, 아니, 마인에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세워서 들어갈 정도가 돼야 되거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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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해도 돼. 이쪽 마지막 칸에다가 싸놓고 써도 되니까.
많이 넣는다고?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데, 괜찮아?
천천히만 이렇게 돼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응. 그렇게, 그렇게 촘촘 해놓고 앞에 좀 여유 공간을 만들어 놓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음. 좀 각도가
응. 됐네.
이렇게 하면 돼.
기가 막힌 예술적이네요.
음, 이렇게 해갖고,
응. 그래가지고 이제 물감을 탁탁 집어넣으면,
자, 이제 물감 보관을 이렇게 합니다.
음.
자, 이렇게 넣으세요.
<laughs> 물감 정리함이 만들어졌어. 이렇게 물감을 아, 이렇게 나누니까 유화는 기름이 막 잘못하면 거꾸로 돼 있으면 나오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와, 그림 많이 그려야겠네. <laughs> 너무 빡빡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뭐 하나씩 이렇게 빼면 돼. 음, 하나 더 만들어야 될까? 요거를?
네.
칸을?
칸 아니, 그냥 위에다는 많이 넣어놔도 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네. 이제 됐고요.
아, 훌륭해요.
자, 훌륭합니까?
훌륭한 물감통이 됐어요. Thank you.
됐어요.